이게 뭐에 쓰는 물건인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어느 물건이든 제조 목적에 맞게 쓰는 게 바람직하겠지만 전쟁 같은 특수 상황에 부딪히다 보면 전혀 새로운 용도가 재발견되기도 합니다. 뭔가에 씌운다는 본질적인 행위는 같지만 어디에 씌우느냐에 따라 쓰임새가 아주 크게 달라집니다. 그럼 전쟁이 콘돔의 쓰임새를 어떻게 바꾸었느냐? 바로 총구 마개입니다. 군대에서 총을 쏴보신 분들은 총구 마개가 왜 필요한지 아실 거예요. 총열 안으로 물이나 이물질이 들어가면 고장이나 작동 불량이 일어납니다. 아주 위험해요. 그래서 우리 육군이 쓰는 소총에는 플라스틱 총구 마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콘돔으로 총구를 막는다? 이보다 더 신박할 수가 없는데요. 총구 마개와 콘돔의 역사는 이 차 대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일 차 대전 때 콘돔을 지급하지 않았다가 성병이 엄청 많아지자 미국은 이 차 대전 때부터 군인들에게 콘돔을 대량으로 지급했는데요. 미군들은 총구에다가 콘돔을 씌우겠다는 불경스럽고도 변태스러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냅니다. 모래바람이 많이 부는 아프리카 전선에 있던 미군들이 엠원 소총의 총구를 보호하기 위해 콘돔을 씌우기 시작했고, 바다로 뛰어내려야 했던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도 총구 콘돔이 많이 쓰였습니다. 뭐든지 제대로 된 물건을 만들어서 번듯하게 쓰려는 버릇을 가진 독일군들은 딱딱 각을 맞춰서 총구 마개를 만들어 썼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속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에 비하면 양키들은 언제나 근본 없는 날라리들이죠. 총에 콘돔이 씌워져 있으니까 보기에 좀 그랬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아이디어로는 아주 대박이었습니다. 일단 방수방진이라는 총구 마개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죠. 그리고 위급시에는 총을 그대로 발사하면 됩니다. 총구 마개를 뺐다가 끼웠다가 할 필요가 없어요. 고무로 되어 있어서 생산 단가도 아주 저렴하고요. 이런 미육군의 전통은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이 터졌을 때도 그대로 이어져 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군도 콘돔으로 총구 마개를 많이 쓰는데 변태력하면 영국군이 미군에게 절대로 안 지잖아요. 영국군 특수부대 에스에이에스의 전직 교관이 쓴 에스에이에스 서바이벌 백과라는 책을 보면 콘돔을 물통 대용으로 쓰자는 얘기가 나옵니다. 콘돔에 일 리터 정도의 물을 채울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물을 일 리터나 채우면 콘돔이 터지지 않을까 싶겠지만 이유에서 만든 공업 규격을 보면 콘돔은 십팔 리터의 물이 들어가도 절대로 터지지 않아야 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콘돔에 들어있던 물을 마셔야 한다고 생각하면 좀 그렇긴 한데 서바이벌이니까 살기 위해선 먼짓이라도 다 해야 되겠죠?
콘돔의 역사를 잠깐 살펴보자면 천육백 년대 왕의 어의였던 콘돔이라는 의사가 새끼양의 부드러운 창자를 이용해서 음영 덮개를 만들어서 왕에게 바친 게 콘돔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콘돔은 새끼양 한 마리에서 한 개밖에 못 만드는 엄청 귀한 물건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몇 번이나 쓴 걸 잘 씻어서 신품으로 되파는 아주 악덕 상인들도 있었다고 하는데 아우 정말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까지만 해도 콘돔은 동물의 창자를 계속 계속 이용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일 차 대전 때의 성병 확산으로 콘돔 수요가 폭발하자 미국에서 고무로 만든 콘돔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기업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유명한 트로이입니다. 천구백십육 년에 나와서 지금까지 미국 콘돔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먹고 있다고 합니다. 피임도 하고 성병 예방도 하고 총도 지키고, 생각해보면 콘돔이야말로 인류의 삶을 바꾼 위대한 발명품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위대한 발명품을 안 좋은 목적에 사용하는 사람들도 가끔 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마약을 콘돔에 싸서 삼키거나 항문에 넣어서 밀수하는 사람들, 그러다가 뱃속에서 콘돔이 터져서 저세상으로 가는 뉴스나 그런 것들을 심심치 않게 듣게 되는데요. 역시 위대한 발명품은 올바른 목적에 맞춰서 올바르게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콘돔의 별난 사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재밌으셨죠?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기갑소녀였습니다.